교육생들이 제 코스를 들으시고 수강을 하시게 되면 마치 제 오프라인 수업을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마스터 콴입니다. 반갑습니다. ABC 클래식 코스는 비달사순에서 먼저 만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고 있는 기본적인 플랫폼인데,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한국적으로 많이 쓰이는 8개의 작품을 가지고서 다시 재구성을 했어요. 서양의 교육들 자체가 곧장 접목하기 힘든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럼 어떤 것들이 조금 더 한국 스타일일까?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한 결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8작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빗질이 스킨에 붙는 정도, 이렇게 하면 또 뒤집어져. 살짝 빗질은 스킨에 붙는 정도까지만 앵글 잡아주시고요. 특히 왼쪽 어떻게 한다 그랬지? 가이드 따라서 코너의 기장이 어떻게 짧아지지 않도록 연출해 주십니다. 자, 끝까지 코너에 스킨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over direct 앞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자, 슬라이스 커트 느낌으로 끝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끝 템플 기장은 유지. Layered C커브 느낌은 제일 주의해야 될 게 일반 포인팅, 약간 depointing 느낌으로 끝선은 조금 더 소프트하게 만들어 주시고요. 오케이, 그러면 시작점 정리했어요. 제가 눈으로 봤을 때, 자, 떨어뜨립니다. 제 시선은 여기를 보는 게 아니에요. 어딜 보는 거죠? 시작점을 보는 거예요, 눈으로. 뒤쪽까지 이렇게 nape에 지저분한 부분들도 많고 오른쪽에 전체적인 길이가 좀 길어지게 됩니다. 언더에서 숙인 상태에서 지저분한 거 포인팅, 라인 정리. 도헤드라는 게 뭘까요? 그렇죠. 두상을 이해하기 위해서, 커트를 이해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잘라놓은지를 그림으로 좀 보고 이해하고 분석하는 걸 도헤드라고 얘기를 하죠. 스타일로는 9가지, 강의로는 7가지 강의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. 저는 헤어디자이너 콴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